뿌니, 빠빠 기다리고 있어서 계속. 빠빠 지금 삼 일 만에 집에 왔네. 맞아요. 어? 너무 보고 싶었어. 응? 빠빠 기다리고 있었어요. 걱정했어. 빠빠 안 오니까 집에. 빠빠 일한다고 안 왔지? 어? 빠빠 이래가지고 돈 벌어야 뿌니 사료도 사고 병원도 가고. 맞아요. 어이구, 우리 새끼가 착하다. 빠빠 브러쉬 해줄까? 어? 브러쉬 해줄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브러쉬 해줄까? 막스는? 막스는 왜 늦게 나와? 빠빠 안 보고 싶었어? 어? 뿌니는 봐봐, 딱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리 뿌니는 맞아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브러쉬 해줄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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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브러쉬 해줄게. 막스는 한참 뒤에 나왔네. 어? 빠빠 안 보고 싶었나? 뿌니는 빠빠 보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었고. 어이구, 우리 새끼가 착하다. 맞아요. 어? 착하다. 어이 착하다. 착. 어이 착하다. 아이고 빠빠 빠빠. 어이 착하다. 응? 막스 오빠는 빠빠 하나도 안 보고 싶었지. 어? 브러쉬 해줄게. 응? 어이 착하다. 어이 착하다. 어이 착하다. 어이 착하다. 막스도, 응? 막스 오빠는 봐봐. 한참 있다가 나오고, 응? 뿌니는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어이 착하다 착하다. 어이 착하다. 우리 새끼, 우리 뿌니 저 뿌니는 누구 거? 빠빠 거? 응? 마사지 해줄게요. 막스는? 막스 빠빠한테 인사 안 해? 어? 빠빠 삼 일 만에 봤는데 인사 안 해요? 안 보고 싶었어? 응? 뿌니는 봐봐. 빠빠 보고 싶어가지고 어? 기다리고 있었나? 아이고 우리 새끼 착하다. 어이구. 막스는? 오빠, 오빠가 안 싸웠나? 잘 놀았어요. 어? 빠빠 마사지 해줄게. 응? 브러쉬 마사지 해줄게. 자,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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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이, 저, 저, 저.